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부동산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제가요, 배곧 신도시, 배곧 신도시 한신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살고 있어요.
네.
작년에 분양권 사가지고 삼십 평짜리.
어.
예, 그리고 저기 안양 평촌에 그 범계역에 샛별 아파트 이십일 평 하나 전세 놓고 왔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두 개 중에 어느 것을 매도해야 되고 매도 시점은 어느 시기에 하는 게 좋은가 그거 좀 여쭤보려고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안양 지역에 대한 문의가 많네요. 지금 시흥 배곧신도시의 한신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 원래 사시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안양 평촌에 범계에 위치한 샛별 아파트 이십일 평형은 전세를 주고 이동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 살펴볼게요. 이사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지금 뭐 아파트 두 개나 갖고 계시네.
제가요, 예.
다 좋은 것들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네, 배곧 신도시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샛별 아파트 갖고 계시는 건데, 어, 두 아파트의 특징 한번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예. 예.
두 아파트의 특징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떤 걸 먼저 팔아야 될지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예. 네네.
어, 한신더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아파트 brand name 자체보다는 이제 배곧 신도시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배곧 신도시가 요거 매수하셨을 때는 어떤 마음으로 매수하셨던 걸까?
그 이제 이거 살다가 아들이 또 아직 결혼 안 한 아들이 있어서 산다 하면 저기 하고 이제 안 산다 하면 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나, 이 년 있다 해야 되나, 오 년 있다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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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이제 신도시고 하니까 집도 깨끗하고 조, 살기도 좋고 앞에 뭐 학교들 초중고등학교 다 있고 집값도 그렇게 높지 않고 그러니까 매수하셨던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다가 살기 좋으면 이제 아들이 갖, 갖는다고 하면 아들한테 줘도 되는 거고 그런 의미로 하셨는데, 어, 얘는 장단점이 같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단점이라고 하면 지금 배곧 신도시 자체가 어, 이쪽 시흥 안양 뭐 이저 이쪽에 시흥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량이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뭐 인근의 목감이나 은계지구까지 다 해가지고 거의 이만 세대 가까이가 들어왔거든요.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 단기간에 공급 물량이 많이 쏠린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도 또 더 들어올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전세 금액들이 맥을 지금 못 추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매가 자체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또 부동산 경기 자체가 아파트들이 지금 점점 조정기에 들어가다 보니까 서울이 일단 조정받고 나니까 그 여파를 더 늦게 받게 될 거거든요.
예. 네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미래가 그렇게 밝다고만은 또 할 수가 없는데, 근데 일단 새 아파트다 보고, 그리고 배곧 신도시라는 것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 서울대학교 때문에 울고 웃고 하는 동네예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서울대학교가 뭐 들어온다고 했다가 뭐 이 말 바꿨다가 뭐 이상하게 자꾸 되니까 여기에 살고 있는 주민들, 투자하신 분들은 그냥 하루에도 마음이 열두 번씩 막 바뀌고 걱정을 하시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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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서울대학교가 삭을 떴으니까 이제 여기 들어온다라는 건 기정사실인 거고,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어, 우리 시-, 이 배곧 신도시 자체는 원래 이제 서울대가 가장 큰 그런 호재였기 때문에 일단 호재가 하나 성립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바로 여기 바다 건너 보시면 지금 지도에서는 표시 안 되는데 송도 있잖아요.
네네. 네. 송도. 예, 그죠.
송도하고 또 연결이 된다네요.
송도죠.
그죠? 어, 다리로 연결이 된대요.
예, 그렇죠. 다리가.
그렇게 보면 지금 우리 배곧 신도시하고 송도하고는 일단 뭐 환경적인 차이도 있겠지만 일단 너무 가까운 근거리에서 아파트 가격 차이가 너무 크죠.
예, 예, 그렇죠.
그렇다고 보면 송도까지 뭐 쫓아가는 건 당연히 힘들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가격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송도하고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송도 생활권을 그래도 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의 가격 상승 여력은 생기는 거예요.
네.
어, 그런 호재가 또 있고요. 자, 그래서 배곧 신도시는 이렇게 정리해보고 아까 말씀하셨던 샛별, 평촌에 있는 그 샛별 한양 아파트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예. 네. 네네.
얘는 몇 평짜리 갖고 계신 거죠?
이십일 평이요.
아, 스물한 평이요.
그리, 예, 그리고 바로 범계역 부근이죠.
네네, 너무, 너무, 너무 유명한 아파트예요.
걸어서. 아, 그래요?
네, 범계역 바로 앞에 있고 여기는 작은 평수부터 주로 작은 평수들이 몰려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신혼부부들 엄청 살기 좋아하고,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단지 내에 있고 아래 또 뭐 대형 유통점도 있고 너무 좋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위에 보면은 월판선이라고 해서 월교하고 판곳 이어, 그 이어지는 그 지하철역의 어떤 그런 호재도 얘는 좀 받을 수가 있을 거고, 어머니는 또 재건축에 대한 기대도 거실 거고, <laughs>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제 판단에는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샛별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얘는 워낙 실거주층이 탄탄해요.
예. 바로, 예, 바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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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어, 그렇다 보니까 갖고 계시는데, 어, 우리 배곧 신도시를 언제 매수하셨다고 했죠?
작년에 삼월, 예, 예, 작년 삼월에 분양권, 네, 분양권 피 사천 주고 사서 들어왔어요.
이천십팔 년도 몇 월에? 삼, 그리고 지금 거주하신다고 했고, 그렇다고 하시면은요, 이 샛별 아파트는 어머니 그 일시적 이주택이라고, 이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 아시죠?
예, 예, 예,
앞으로 얘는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제가 봤을 때는, 어, 샛별 아파트를, 샛별 한양 아파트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가을 이사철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매도하시는 의견 드릴게요.
네, 예, 예.
그리고 세금 한 푼도 안 내시고 그냥 가져가시는 거.
아, 끌고 가면 어떻겠어요? 그거를 끌고 월판선까지 올 때까지.
끌고 가는 거보다는요.
예.
제가 여기 실거주가 위주가 되는 아파트라고 했잖아요.
예, 예.
지금까지 오른 폭을 어머니가 가져가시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요렇게 실거주가 되는 아파트들은 가격이 단기간에 팡팡 오르고 막 그러는 아파트가 아니라 그냥 꾸준히 올라가는 아파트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올라왔던 요 차익을 내가 먼저 쏙 뽑아 먹고 나중에 필요하시면 다시 들어가도 그게 안 억울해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제 의견은 이천이십 년 가을 이사철에 이 샛별 한양 아파트 정리하시고 비과세 혜택 다 누리시고 여기 거주하시면서 또
예. 예. 아니, 일가구 이주택은 아니에요. 하나는 아들 앞으로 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니 앞에 두 주택이 아니신 거예요?
아니요. 예, 예. 제 하나, 아들 하나예요.
어, 아닌 거. 그럼 이게 삼 주택인 거예요, 지금?
예, 제, 그거는 저기, 일주택이죠. 다 일주택이에요. 아들하고 제가.
되게 지금 복잡하니까 <laughs> 제가 헷갈리기 시작했으니까요.
아, 예.
일단 아, 이 주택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일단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고 한다면 둘 중에, 둘 중에 양도 차익 적은 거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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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택수가 많다라고 하면 양도 차익 적은 걸 먼저 파시는 거예요.
아, 그러는 거예요.
네네.
예, 평촌은 저 월판선 될 때까지 끌고 가면 어떤가요?
그 여파가 그렇게 크지 않아, 우리 아파트한테요.
아, 크지 않아요?
그 월판선이 그렇게 우리 아파트의 가격 끌어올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나쁘지 않다라는 거지.
예.
네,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둘 중에 양도 차익 적은 거 먼저 매도하시는 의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